예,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QWER 기자님께 또 인사드리고요. 먼저 단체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이크 예, 받으시고 쵸단 씨 전체 인사 부탁드릴게요.
둘, 셋! 안녕하세요, 큐더블유알입니다.
안녕하세요, 큐더블유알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한 분씩 기자님들께 개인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큐더블유이알의 리더 드럼을 맡고 있는 큐 쵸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큐더블유알의 베이스를 맡고 있는 W 마젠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큐더블유알에서 기타와 키보드를 맡고 있는 이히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큐더블유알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알시연입니다. 네, 오늘 너무 바쁘셨다고 들었는데 저희가 조금이나마 에너지를 드리고 싶어서 수록곡 중에 제일 신나는 노래 디데이를 여러 어, 기자님들께 들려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어요. 오늘 하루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기자님들 오늘 컴백이 진짜 다른 팀들도 많은데 오늘 특별히 여기 자리해 주신 기자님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미니 앨범 발매를 앞두고 있습니다. 컴백 소감 간단하게 한 분씩 얘기해 주세요.
어, 저희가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쇼케이스부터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저희의 불협을 딛고 하나의 하모니로 완성한 앨범으로 돌아왔는데요. 음악과 함께 멋진 무대를 준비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마젠타입니다. 벌써 네 번째 쇼케이스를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요. 약간 쇼케이스를 앞두고 긴장되는 때가 있었지만은 이제는 좀 멋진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은 설레임도 좀 큽니다. 멋진 무대를 준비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히나입니다. 오늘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새 앨범 활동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첫 공식 일정인 쇼케이스에 이렇게 찾아와 주신 기자님들께 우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약 구 개월 동안 정말 열심히 멤버들과 함께 준비한 앨범인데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신, 주시는 앨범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시연입니다. 저희가 데뷔 이래 첫 여름 컴백인데요. 무엇보다 이번 앨범을 통해서 큐더블유알의 서사의 한 페이지가 완성되는 순간이어서 너무 두근두근 거리기도 하고요. 저희 멋진 뮤직비디오랑 다채로운 이야기를 담은 수록곡도 담겨 있으니까 많이 위로와 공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또 잠시 후에 나누도록 하고요. 포토타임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중앙으로 조금 모여주시고요. 마이크를 잠깐 예, 전달할게요. 마이크 한 번만 받아주시고요. 자, 단체 촬영부터 갑니다. 조금 멤버들 붙어서 좀 서주시고요. 자, 가운데 정면 보시고, 자, 어, 이번에 뭐 정면 보시고 시그니처 포즈 한번 갈까요? 네, 정면 보시고, 예. 자, QWER, 예, 시그니처 포즈 중앙 보고, 예, 중앙 봐주시고요.
자, 이번에 타이틀곡 눈물 참기인데요. 타이틀곡의 또 시그니처, 아, 눈물 참기, 아, 눈물 참는, 아, 요거군요. 눈물 참기. 중앙 보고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 눈물 참기 시그니처 포즈입니다. 네, 한 손으로 또 양손으로 이렇게 멤버들의 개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시그니처 포즈 같고요. 이번에는 하트 한번 갈까요? 하트. 네. 정말 많은 기자님들 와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자, 중앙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잠시 후에 왼쪽으로 방향, 예, 방향 전환 왼쪽 봐주시고요. 자, 왼쪽으로 방향 바꿔주세요. 자, QWER, 예, 뭐 시그니처 포즈 부탁드립니다. 자, 눈물 참기 한번 갈게요. 시그니처 포즈 왼쪽 보고 진행합니다. 자, 하트 한번 갈까요? 하트. 네. 자, 오른쪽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큐더블유이알의 시그니처 포즈 갑니다. 자, 세 번째 미니 앨범. 예. 자, 다음 포즈 갈까요? 타이틀곡 눈물 참기의 시그니처 포즈 갑니다. 왼쪽 봐주세요. 아, 오른쪽 봐주세요. 예. 자, 하트 가보겠습니다. 자, 사랑스러운 마음을 담아서 하트. 네. 자, 중앙에 기자님들 많이 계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중앙 봐주시고요. 혹시 예, 원하는 포즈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손인사 한번 할까요? 손인사? 네네, 중앙 봐주시고 중앙만 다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단체 촬영 마무리하고요. 개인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쵸단 씨만 중앙에 자리해 주시고요. 자, 다른 멤버들은 무대 뒤에서 예, 대기해 주시고요. 자, 쵸단 씨 가장 자신 있는 포즈, 예, 편안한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자, 큐더블유이알의 리더이면서 네, 우리 드럼 그리고 서브 보컬을 맡고 있는 멤버입니다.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늘 예, 이 친구의 또 파워풀한 드럼 연주 예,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포즈 한번 가볼까요? 네. 자, 아, 눈물 참기의 시그니처 포즈 중앙 보고 진행합니다. 자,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큐더블유이알의 기둥입니다. 예, 안정적이고 뛰어난 드럼 실력 오늘도 기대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포즈 하나 더 갈까요? 네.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쵸단 씨 중앙 보시고 수고하셨습니다. 기자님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마젠타 씨 개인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자, 천천히 퇴장해 주시고요. 자, 마젠타 씨, 네, 중앙에 자리 잡아주세요. 우리 큐더블유이알의 베이스를 담당하고 있는 멤버입니다. 네, 정면 보고 가장 하고 싶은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편안한 포즈. 자, 베이스를 담당하고 있는 멤버입니다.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베이스 비전공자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뭐 뛰어난 무대 매너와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멤버입니다. 마젠타. 다음 포즈 중앙 보고 갈까요? 네. 디자인 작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재능을 보여주고 있는 멤버입니다. 멀티테이너 아티스트로 거듭날 이 멤버 마젠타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중앙 봐주시고 다음 포즈, 마지막 포즈 한번 갈게요. 네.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 봐주시고요. 기자님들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퇴장해 주시고요. 다음은 우리 히나 씨, 히나 씨 무대 중앙으로 자리해 주세요. 자, 히나 씨. 자, 어떤 포즈가 또 나올지 기대됩니다. 우리 최장신 멤버입니다. 네, 중앙에 서주시고요. 가장 자신 있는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귀엽습니다. 예. 막내거든요. 예, 또 막내다운 막내미, 또 이제 약간 고양이 같은 그런 느낌도 있는데, 네. 어, 본인에게 맞는 포즈, 편안한 포즈, 네, 부탁드리고요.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큐더블유이알의 기타와 키보드를 맡고 있는 멤버입니다. 최장신 멤버, 예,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자, 눈물 참기 이번 타이틀곡의 시그니처 포즈입니다. 네, 예, 요런 것도 있을 수 있겠네요. 눈물 참기 시그니처 포즈. 네, 중앙 보시고 또 다음 포즈 갈게요. 네, 하트. 네, 굉장히 빠른 실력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멤버입니다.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손인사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자, 중앙 보고 마지막 포즈 진행하겠습니다. 중앙 보시고, 네. 자, 막내이면서 최장신 그리고 고양이상의 매력을 물씬 풍기고 있는 히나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퇴장해 주시고요. 다음은 우리 보컬, 예, 시연님 무대 중앙으로 올라와 주세요. 자, 뭐 메인 보컬, 예, 그리고 기타를 담당하고 있는 멤버입니다. 중앙에 자리 잡아주시고요. 가장 자신 있는 포즈부터 정면 보고 갑니다. 네, 어, 크게 쓰시네요. 또 동작을. 예, 우리 메인 보컬 중앙 봐주시고요. 정말 수많은 공연에서 라이브 실력을 인정받은 뛰어난 보컬입니다. 네, 다양한 포즈 감사드립니다. 네, 왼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또 예능 콘텐츠에서도 일상적인 친근함을 어필하면서 다양한 멤버를 보여, 어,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멤버입니다. 시연 씨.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만능 보컬리스트의 가능성 앞으로도 큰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양한 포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앙 봐주시고, 네. 자, 다음 포즈 갈까요? 예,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손인사 한번 갈까요? 손인사? 네. 귀엽습니다. 네. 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같은 손인사로, 네. 다양한 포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팬들한테 가장 보여주고 싶은 포즈 하나로 마무리할게요. 중앙 봐주시고요. 예. 어, 저렇게 큰 하트. 네.
자, 다양한 예, 시연 씨 포토 촬영. 자, 마무리할게요. 감사드립니다. 자, 포토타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퇴장해 주세요.